5, 4,
아이고, 원탱이네.
2, 1.
가보자, 가보자.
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유, 둠피스트 재밌다. Oh my god. 뭐야, 뭐야. Nice! 내가 한 거 아니지만. 어떻게 되는 거야, 어떻게 되는 거야. 어휴, 저걸 못 잡겠다. 아! 아, 첫 번째는 완전 똥 쌌네. 아, 제대로 한 게 아무것도 없어. 괜찮아. 근데 와, 루슈 잘한다. 먹었겠지? Nice.
아직 할 일이 남았다.
와, 루슈 잘해. 아, 근데 위도우 내가 잡아야 되는데.
라이징 어퍼컷.
아, 안돼. Nice. 도망가. 이 정도면 할만했다. Nice, nice, nice. 위도우가 어딨지? 아, oh my god. 오우, 깜짝이야. 제발! 아! 내가 너 잡는다. 아, 이게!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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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my god. Nice. 오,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, 지금. 안돼! 이거는. 아, 이거는 잘못 들어갔다. 아, 1번 거점 주겠는데? 위도를 계속 못 보네, 내가.
쓰러질수록 강해진다.
어? 밥 있어서 해볼만 하지 않겠다. 아, 위도 젠장. 아, 이걸 못 올라가네. 참. 여기 있자, 일단.
꺼져. 위도 어딨지? 아, 저기 있다. Nice. 아, 이걸 못 잡는다고? 아, 도망가, 일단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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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우, 깜짝이야. 일단, 괜찮아, 괜찮아. 설마 아직 여기 없겠지? 아, 아, 미안해. 아, 큰일났다. 죽겠는데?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파라궁 나한테 뺀 것만으로 해볼만 했어. Nice.
하늘에서
아, 근데,
3, 2, 1.
아, 이 정도면 1인분은 했지 않나? 아, 1인분 못했어도 위도우 시선은 흔들었으니까 나쁘지 않았던 걸로. 오, nice! Oh my god! 아, 뭐 하는 거야, 난. 어우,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. 아, 떨어졌지. 안 떨어졌어? Nice. 그래. Nice. Nice. 아! 아마 이쪽으로 안 오네? Nice, nice. Oh my god. 근데 잘하는데? 할 게 없어, 할 게 없어. Oh my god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오케이. Go! 오, 도망가, 도망가. 이런 걸 이길 자신이 없어. <laughs> Nice, nice. 아, 위도 저기 있어서. 아이고. 도망가. Nice.
오, 떨어질 뻔했어. 아, 이 새끼 안 잡힐 것 같았는데 잡히네 이게. 아, 폭탄을 왜 나한테 쓴 거지? 솔직히 나밖에 안 보이네. 오케이.
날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될 거야.
어, 밥 나이스. 아, 또 이렇게 한번 뺏기나. 위도우 궁인가? 아, 들어가면 안 되겠다. 오, 와, 뭐야, 잘해. 아, 깝. 어, 꺼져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스턴을 나한테만 잘 거네. 아, 근데 위도우랑 루시우가 너무 잘해가지고.
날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될 거야.
오케이, 끝난 거 아닐까? 오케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나이스, 나이스. 아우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Oh my god. 아우. 나이스. 카메라 이거 끝. 아, 이쪽 아닌데. 나이스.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어.
아, 내려와라. 나이스.
깜짝 퀴즈.
오. 아, 이거를 나이스. 끝났다. Oh my god. 컷. 나이스. 어우, 할만했어, 할만했어.